Ttuk-ha 반갑습니다. 밥도잘먹는 뚝죠 밥도뚝입니다. 구독자분들 추석 잘 보내셨나요? 아침 저녁으로 날이 선선해서 일교차가 심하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저는 날이 선선해지다 보니까 칼국수가 땡겨서 찾아온 곳 중동의 칼국수 일번지 바로 가시죠. 네, 일단 저희가 주문한 만두가 먼저 나왔는데요. 만두는 몇 개고 여섯 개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밑반찬 국산 김치라고 하네요. 국산 김치랑 그리고 단무지, 얇게 썰어서 단무지가 나오고, 그리고 만두 찍어 먹을 간장 이렇게 기본적으로 나오네요. 만두를 한번 보자면 일단은 되게 뭐라 해야 되지? 통 얇다 해야 되나? 이게 응, 만두피도 얇고 초승달처럼 이렇게 돼 있네요. 생긴 게. 만두를
아이고야, 죄송합니다.
우리가 찍어야 돼.
음, 다른 만두집이랑 비교를 하자면 그게 안 나는 것 같아요. 만두 특유의 먹었을 때 고기 맛 팍 올라오는 그게 없는 것 같아가지고 중독성 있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칼국수는 일단 기본적으로 이게 일반이제 꽃배기가 아니라 그릇이 커서 그런, 그릇이 크기도 크고 면도 되게, 오, 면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요거는 직접 면을 뽑아가지고 나오는데 오래 걸린다고는 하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오래 걸리지도 않고, 다른 데는 면이 두껍잖아요. 이거 보니까 진짜 면이 좀 얇기도 얇고 직접 여기서 뽑았다는 게 딱 느껴지네요. 조금 더 섞어가지고 한번 맛을 볼게요. 뜨거라.
제가 먹기에는 조금 싱거워요, 처음엔. 그러니까 싱거우면 안에다가 뭐 소금이나 이런 걸 좀 부탁드려가지고 받으면 되니까 그걸 넣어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아까 다대기. 다대기가 양념 이렇게 간장 이렇게 돼 있지 않고 건 마른 고춧가루 이런 식으로 돼 있네요. 요 소금도 있나? 요 안에? 응. 마른 고춧가루랑 소금 이렇게 섞여 있다고 하네요. 요거를 전 좀 싱거 짜게 먹는 편이라서 그냥 요 정도 넣고 섞어서 한번 다시 한 입 먹어볼게요. 확실히 섞는데 그 해물 냄새라 해야 되나? 그런 게 확 어, 난다. 어, 향이. 확실히 저는 요거 양념장을 조금 더 넣어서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어, 사장님이 이거 서비스로 비빔생면 이렇게 하나 주셨는데, 비빔생면은 좀 젊은 층들이 많이 찾는 메뉴라고 하네요. 비빔생면 위엔 똑같이 뭐 쑥갓이랑 김이랑 이런 식으로 좀 올라가 있고, 면은 여기는 다 생면이라고 하니까 생면에 음, 쫄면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비벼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 요건 뜨겁지 않으니까 이렇게 바로 크게 한 입 먹어볼게요. 음, 여기에 만두를 딱 먹으면 음, 딱 먹었을 때 생각나는 게 만두랑 진짜 조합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칼국수가 메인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진짜 맛있네요. 음, 비빔생면도 진짜 맛있어요. 와, 근데 이거 맛있는데.
음, 음, 음. 오늘 진짜 배부르게 맛있게 잘 먹었어요. 가격대에 비해서 양도 되게 푸짐하고 맛있게 먹었고, 부근에 이마트도 있으니까 장 보고 와서 점심이나 저녁도 이렇게 드시고 가시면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